네, 안녕하세요. 문법 정답 설명해 드리는 강사 엘리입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동명사의 개념의 역할에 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 동명사는 이름 안에 다 있어요. 동사처럼 생겼지만 명사처럼 쓰여요. 자, 그래서 마치 동사처럼 뭐뭐 하다라는 뜻도 있고 뭐 목적어나 수식어구를 이 아이가 취할 수도 있고요. 명사처럼 주, 목보, 주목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이기도 하고 전치사 뒤 목적어 자리에 쓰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 네, 여기 나와 있는 동명사의 특징이 뭔가? 네, 좀 어떤 동사류 뒤에 목적어로 사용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어, 어떨 때? 자, 요 행동을 과거에 하는 <laughs> 아이들의 경우에, 좀 목적어의 행동이 과거인 경우에는 주로 이렇게 동명사를 목적어로 많이 취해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 예문을 보면서 뭐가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She will never give up. 자, auditioning for a role. 자, 봅시다. 그녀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그 역할에 대해서 오디션 보는 것을. 그러면 과거에 뒤에는 이 오디션을 받겠죠. 추측상. 그쵸? 그럴 때는 목적어를, 네, 동명사를 사용합니다. 좀 과거적이다. 일어났던 일이다. 그러면 동명사인 거죠. 자, 그 다음 거. 자, 이렇게 주, 목보, 주목보. 자, 주어로 사용될 때 우리 동명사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eating slowly. 자, 느리게 밥을 먹는 것은요, is one of the best ways to lose weight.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 빼는 가장 좋은 방법들 중 하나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뭐뭐하는 것은 이라는 말을 바꾸면서 주어로 쓸 때 동사에다 ing 동명사 쓸 수 있어요. to부정사 가능한가? 어, to부정사 가능하죠. 얘는 가능해요. 그런데 여긴 안 돼요. 왜냐하면 give up 자체가 자, 동명사를 특별하게 취하는 동사들이기 때문입니다. 아, 동사이기 때문입니다. 동사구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 거 I'm really interested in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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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ries 이렇게 나와 있는데 be interested in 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전치사가 있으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류가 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in the park 명사가 오죠. Look at him, 그쵸? 대명사도 목적격이 명사로 오죠. 자, 그래서 동사도 동사처럼 생겼지만 명사처럼 쓰이는 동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in writing stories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괜찮아요? 자, 그러면 자, 나는 정말 뭐 스토리를 쓰는 것에 대해서 흥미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거 가보도록 할게요. I enjoy. 자, 나는 즐긴다. 뭐 하는 것을. 자, 주말에는 일찍 안 일어나겠죠. <laughs> 그쵸? 그래서 주말에 일찍 안 일어난다. 그래서 자, 동명사 어, enjoy는요, 과거에 뭐뭐 하던 행동을 계속해서 즐기기 때문에, 네, 그래서 뒤에 나와, 뒤에 목적어를 취할 때 동명사를 많이 쓰는 그런 동사고요. 네, 자, 그리고 enjoy getting up 할 때 부정은 동명사도 to부정사랑 마찬가지로, 네, 동명사 앞에 not을 붙이면 됩니다. 붙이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 동명사, 동사처럼 생겼지만 명사처럼 쓰인다. 동사의 특징을 가진다. 그래서 목적어나 수식어구, 네, 뭔가 이렇게 네, 목적어, 수식어구 뭐 이런 거 쓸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네, 뭐 목적어도 쓸 수 있다. Writing stories, 책을 네, 쓰는 것 이렇게. 그리고 마치 명사처럼 문장 안에서 주어로도 쓰이고, 그쵸? 이렇게 목적어로도 쓰이고, 보어로도 쓰이고, 전치사 뒤 목적어로 쓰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보도록 합시다. 동명사로 바꿔달래요. 자, 그러면 내용상 너무나 많이 기름진 음식을 먹는 것은요, 당신의 심장에 안 좋대요. 먹는 것은 하고 싶을 때 어, eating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대문자로 바꾸세요. To eat 하셔도 되지만 <laughs> 자, 동명사로 바꾸라니까 eating이라고 하면 맞습니다. I think, 자, 그럼 뭐 하는 것이 good, 어, is good for society. 자, 사회에 굉장히 좋대요. 그래서 집 없는 사람들을 돕는 것은 이 맞겠죠. 그래서 helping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거 we talked about 전치사 뒤에 네, 동명사 ing겠죠. 우리는 우리의 여, 어, 우리의 휴가로 프랑스에 가는 것을 이야기했다. 그래서 가는 것에 대하여 going to Franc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Bart apologize for 전치사죠. 전치사 뒤 동명사 ing입니다. 자, Bart는 얘가 네, 어, 저기 사과했어요. 뭐에 대해서? 실수를 만든 것에 대해서. 그래서 making 쓰시면 됩니다. it 빼고 ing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너의 시간을 관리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하다. 너의 어, 경력에. 그래서 learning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괜찮죠? 그래서 주, 목보, 주, 목보. 자, 이런 식으로 동명사는 주어, 목적어, 전치사 뒤, 목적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또한 네, 보어로도 사용될 수 있는데 여기는 예문이 없네요. 자, 그리고 동명사는 아무리 그 앞에 주어로 길게 쓰인다고 하더라도 뜻이 하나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to부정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알겠죠? 자, 그럼 그 다음 거 동명사의 여러 가지 관용적인 표현들 알아야 되는데 is worth ing는요, 뭐뭐할 가치가 있다요. 그럼 여기는 not이 있으니까 가치가 없다라는 뜻이겠죠? Risk an injury, 이건 뭐냐면 자, 부상의 위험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부상의 위험을 무릅쓸 가치가 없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it is not worth risking an injury. It is not worth risking an injury. 이렇게 쓰시면 돼요. 괜찮죠? 자, 그 다음 거 look forward to ing로 외웠어요. Look forward to ing. 뭐뭐 하는 것을 기대하다, 고대하다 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는 것을 기대하다, 고대하다. 이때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going ing 쓰고요. 어, listening이나 이제 문법에서 앞부분을 이렇게 진행형으로 잘 쓰기 때문에 I'm looking forward to going to the opera this weekend 이렇게 쓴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 진행형 많이 잘 쓰인다고 하는 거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나는 기대하고 있어, 가는 거. 오페라를 이번 주말에. 어, 내 첫 번째 가는 거거든. 첫 번째 가는 날이야. 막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거 어, Jean, Jean이라고 하는 애가 자, 어, things online, doesn't she? 자, Jean이라고 하는 여자친구가 네, 어, 즐긴대요. 네, 사는 것을, 뭔가 물건들을 온라인으로요. 자, 그래서 enjoys, 여자니까 enjoys buying 쓰시면 됩니다. enjoy는 동명사를 대표적으로 취하는 그런 동사예요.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과거에도 계속 이 습관을 즐겼겠죠. <laughs> 그래서 과거적이니까 동명사 ing를 씁니다. 그 다음 거. 자, my friends say. 내 친구는 말합니다. I'm really, 자, be good at 이라고 하는 숙어적인 표현을 아셔야 되는데요. Be good at은 무엇, 무엇을 매우 잘하다 라는 뜻입니다. Mimic 하면은 얘는 흉내내는 거거든요. 난 선생님의 목소리를, 내 선생님 목소리를 흉내내는 거 굉장히 잘한다. 그러면 I'm really good at, I'm really good at mimicking my, my teacher's voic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I'm really good at mimicking my teacher's voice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볼게요. My wife, 내, 어, 내 아내가요. Insist on은요, 무엇을 주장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니까 insist on s 붙이고 taking a vacation abroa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외로 여행 가는 것을 네, 주장했다, 아, 주장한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Insist on taking a vacation abroad 이렇게 쓰시면 되고 it 빼고 ing 다 아시죠? 자, 각 상황을 설명하는 문장을 동명사를 사용해서 완성해 달래요. What shall we do? 우리가 뭐 할 수 있을까? 자, we should go, uh, we could go to the movies. 우리 영화 보러 갈 수 있겠다. 자, Jill은요, 자, 뭐를 제안했어요? 영화 보러 갈 것을요. 그래서 suggest는요, 동명사 ing를 목적어로 취하는 대표적인 동사여서 자, going to the movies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you were driving too fast. 너 너무 빨리 달리고 있는 중이었어. 자, you were right, sorry. 네 말이 맞아. 자, 여러분, Dan은 받아들였어요. 그가 과거에 너무나 빨리 운전을 했었다는 거, 과속했다는 거. 근데 과거 시제면 어, 지금 현재랑 시제상의 차이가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여기 having 피피 쓰면 안 되냐. 근데 admit이나 deny 같은 경우는 그 뒤에 목적어를 동명사 ing를 쓰기만 하면 그냥 과거적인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냥 쓰거든요. 그래서 Dan admitted driving too fast 이렇게 하시면 맞습니다. Dan admitted driving too, driving too fast 하시면 돼요. 그 다음 Sam denied. 자, Sam은 부인했어요. 뭐를? No, I didn't. 부인했다. 자, you broke the laptop. 어, 너 그, 어, 어, 노트북 지금 불어, 어, 노트북 망가뜨렸지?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야, 나 안 그랬어. <laughs> 자, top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 위에 있다는 거잖아요. 무릎 위에 올려놓고 쓸 수 있는 컴퓨터라는 뜻이죠. 랩탑은. 그래서 노트북을 말합니다. 자, 사실 노트북은 우리가 아는 공책이죠. <laughs> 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쌤은 자, 지금 랩탑을 고장낸 거를 부인했다. 그런데 고장낸 게 먼저지만 얘, 이, 이 동사의 특성상 그냥 ing 동명사만 써도 자, 과거에 했던 일이다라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breaking the, 아, breaking the laptop 이렇게 쓰시면 돼요. Breaking the laptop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D, 주어진 문장과 같은 뜻이 되도록 동명사를 이용해서 빈칸을 채워달래요. 자, 그래서 I will continue to help people in need. 나는 계속해서 뭐뭐 할 예정입니다. 자, 어, 나는 계속해서 도울 예정이에요. 누구를? People in need. 필요한 사람들을요. 필요가 있는 사람들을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나는 멈추지 않을 거예요. 돕는 것을 필요한 사람들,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stop은 그 뒤에 ing 동명사 취하는 그런 동사를 들거든요. 그래서 I won't stop helping people in need. I won't stop helping people in nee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여기는 paraphrasing 하는 듯한 느낌인데요.
It can be good for your health to have a pet. 자, 좋을 거예요. It can be good. 자, for your health, 건강에 뭐 하는 것이 to have a pet. 원래는 얘가 주어거든요. 근데 너무 길다라고 생각해서 뒤로 보내고 앞에 가짜 주어 it을 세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자, 여기 can be good for your health. 여기 나와 있는 요게 뒤로 갔다라고 하는 거는 아, 원래 있던 진짜 주어를 요 앞으로 보냅시다. 근데 자, to부정사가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동명사가 주어가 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동명사를 주어로 좀 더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더 간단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having a pet can be good for your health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장의 형태를 가지고 진주어로 바꿔서 어, paraphrase, 똑같은 뜻인데 다른 표현으로 하는 거 토플 문장에서 많이 쓰이죠. 그래서 네, 기본적으로 알아두세요. 자, 그럼 그 다음 거 봅시다. His main responsibility was to design security systems. 자, 그의 주된 책임은 뭐였냐? 자, 디자인하는 것이었다. 뭐를? 자, 보안 시스템을. 그러면 his main responsibility 얘가 뒤로 갔죠. 그쵸? 그럼 뭐 하는 것이 그의 중심, 어, 그의 주된 책임이었냐? 자, 어, 보안 체계를 디자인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앞으로 보내고 designing security systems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무리 길어도 이 아이는 그러니까 내용상 하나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한다고 얘기했고 여기에 to로 바꿔서 to부정사 써도 역시 단수 취급한다. 왜? 내용상 어, 단수니까 <laughs> 내용상 하나의 뜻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죠. 자, there is a good chance that we will win the championship. 자, 그러면 자, 좋은 기회가 있대요. 우리가 네, 선수권 대회에서 이길, 어, 선수권 대회에서 이길, 네, 그런 좋은 기회가 있다라는 어, 겁니다. 그러면 어, 자, 여기 나와 있는 we, 자, that절에 있는 주어를 전체 주어로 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가지고 있어요. 좋은 기회를. 그래서 we have a good chance of 이렇게 썼었을 때 그럼 뒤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 챔피언십에서 자, 선수권 대회에서 이길 기회죠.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거 그냥 of 다음에 ing만 쓰더라도 음, 미래에 이기겠군 이란 뜻으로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winning the championship 이대로 쓰시면 돼요. winning the championship. 어, will 어떡하지? 헷갈리지 마시고 그냥 winning the championship 하셔도 미래에 좋은 어, 미래에 좋은 기회가 있어라는 뜻으로 해석 가능하고요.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n 하나 더 붙이고 ing 쓰시면 됩니다. 자, 또 이런 비슷한 구문이에요. Be afraid of 우리는 많이 배웠어요. 무엇에 대해서 어, 두려워하다라는 뜻이고 자, 이거 한번 보죠. He was afraid that he might hurt her feelings. 자, 그가 그녀의 감정을 다치게 할지도 모른다고 그는 두려워했다 이거죠. 그는 두려워했다. 자, 뭐에 대해서? 자, 어, 어, 상처를 줄 것에 대해서 그녀의 감정을요. 그러면 자, he was afraid of hurting her feelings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Hurting her feelings 이렇게 쓰셔도 네, 답이 어, 맞습니다. 뭐 이런 거는 might 같은 경우, 경우는 뭐 이제 이 안으로 이렇게 문맥상에서 해석 가능한 네, 하기 때문에 그냥 hurting her feelings만 하셔도 맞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요 앞에 소유격 안 쓰냐? 라고 물어보실 텐데 주어가 요거 hurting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쓸 필요가 없겠죠. 자, 그 다음 거 또 다른 네, 동명사 여러 가지 표현인데요.
자, 질리다라고 하는 그런 숙어적인 표현을 아셔야 돼요. Be tired of, be 어, 네, sick of. 자, S I C K 아픈이라는 자, be sick of를 쓰셔도 질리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러면 나는 뭐뭐 하는 데 질렸다. 자, 얘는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현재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I'm tired of hearing his excuse, hearing his excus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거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은 our greatest hope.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은 통일하는 것이다. 것이다니까 ing 동명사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unifying 뭐를 the two Koreans, the two Koreans 그렇죠? 두 개의 한국을 네, 그 두 개의 한국을 통일하는 것이다. 어, 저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그는 운동하기 시작했다. 그는 시작했다. 과거죠. 그래서 he started 쓰시면 되고요. start는 뒤에 to 부정사 써도 뜻이 똑같고 동명사를 써도 뜻이 똑같았던 대표적인 동사죠. 그래서 working out 쓰시면 됩니다. 자, 왜냐면 왜요? <laughs> 칸이 두 칸밖에 없으니까요. 네, 한국식 문법책에서는 칸도 중요해요. <laughs> 네. 그래서 칸이 두 칸밖에 없어서 to work out 안 하고 working out 하시면 됩니다. He started working out at a nearby gym last month, last month 이렇게 쓰시면 되고 exercising 잘 안 쓰냐? 사실은 뭐 이렇게 어, 책, 그 우리가 아는 그 헬스장 있죠? 헬스장을 gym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거기서 운동하는 걸 workout을 좀 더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 거 빵을 굽는 거, 굽는 거 bake bread. 어떻게 것, 굽는 것으로 바꾸려면 자, to bake bread도 괜찮고 baking bread도 괜찮아요. 동명사나 to부정사나 다 주어로 사용할 수 있는데 칸이 두 칸밖에 없죠? 못 쓰겠어요. Bake bread, 아, baking bread 이렇게 쓰시면 되고 e 빼고 ing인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빵을 굽는 것은 is much easier than you might think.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쉽다. 이렇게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요리 못해서. <laughs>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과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네, bye.